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카카오, 네이버 제가 어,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 아무래도 AI 관련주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요즘에 AI 반도체 관련해서 오늘도 AI 투자 확대로 반도체 수요 증가다 해서 전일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이걸 영향, 추, 영향으로 추정되는데 엘지전자가 이십삼 년 전장수주 증가 전망으로 엘지전자가 오늘 상승폭이 상당히 상당했습니다. 어, 이런 이제 AI 반도체 그리고 여러분들 AI 관심이 많으시면은 AI 관련 이티에프는 뭐를 사면 좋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거고요. 특별히 우리나라도 지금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이 오늘 좋았는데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이제 파운드리 대장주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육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아무리 안 좋아도 메모리하고 낸드 쪽이 안 좋으지 사-, 안 좋은 거지, 실제로는 어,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파운드리 이런 쪽은 어, 여전히 견고한 수, 수, 견고한 흐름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고, 실제로 강남선비가 빅데이터 클럽에서 엘지전자를 일월 십칠일에 구만 사천 원에서 추천드리기 시작했는데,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어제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네이버, 엘지전자, 케이티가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AI 관련주로서 선두에 있는 그룹입니다. 대기업 중에는요. 실제 여기서 보시면 일월 십칠일 구만 사천 원 매수가 와가지고 이날 기준으로 구만 사천 원 기준으로 이렇게 딱 찍어보면, 그렇죠. 한 여기서 보시면 한 이십, 십구 퍼센트 올랐나요? 뭐 이렇습니다. 한 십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요. 저는 이제 최근에 일월 삼일에 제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어, 그 이후에도 가온칩스라는 거 종목을 최근에 추천드리면서 AI 반도체에 대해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한다 얘기를 드렸어요. 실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일월 사일에 말씀드렸고, 당시만 해도 로봇주들이 상당히 핫할 때였는데 제가 AI 반도체에 대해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최근에도 가온칩스를 단기 조정 구간에 가온칩스를 매수해 보셔라 말씀을 드렸죠. 저는 여태까지 유튜브에서 삼백 종목 추천해서 이십팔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났기 때문에 추천주에 대한 성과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가온칩스 그리고 강남선비가 어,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레이저셀을 추천드려서 레이저셀 이날 실제 매수가가 왔었고 추천드려서 수익이 났고, 지금 갖고 계셨던 분들 만원 딱 찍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셨을 때는 결국에는 AI 반도체가 반도체주가 강세다. 챗지피티 열풍에 따라 AI 반도체 수요 증가 기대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반도체 대표 기업이 고성능 디램 생산을 주도하고 있어. 사실 디램 같은 경우도 이제 아, 그렇다고 얘기하네요. 이제 저도 이제 들은 얘기인데, 어, 여러분들도 들으셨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뭐 강의로 잠깐 들은 얘기인데, 이, 이, 일종의 디램이란 게 있으면은 그 디램에 뭐냐면은 이게 이제 받는 거라는 거예요. 가령 셰프가 셰프가 야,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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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봉골레 파스타 만들어라. 여러분들 뭐 스파게 아, 어, 까르보나라 만들어라. 뭐 이렇게 하면은 봉골레 파스타를 일반 그냥 그냥 요리사는 일반 봉골레 파스타 레시피대로 만듭니다. 그렇죠? 근데 봉골레 파스타를 어떻게 만들어라. 까르보나라에 뭐, 어, 그 명란, 명란을 넣어서만, 우리는 명란을 넣어서 만들지 않냐? 명란, 명란 까르보나라다 하면은 이런 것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요리사들이 전달받는데 디램도 아주 구체적인 거를 전달받을 수 있게끔 고성능 디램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설계 장비 업종 동반수의 전망이다 해서 올해 일 분기, 이 분기까지 확실, 확실하게 안 좋습니다. 반도체가. 그런데 결국에는 AI 반도체는 서버하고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확정적인 거예요. 그러면서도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팁을 드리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어보브 반도체, 엠케이전자, 제주반도체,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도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 이날 상당히 유의미한 흐름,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유의미한 상승이라는 게 있어요. 유의미한 상승. 이 유의미한 상승이라는 건 뭐냐면은 섹터는 다르지만 오늘 휴온스 같은 게 유의미한 상승인 거예요. 거래대금이 계속 없다가 이백억이 터지면서 상승폭이 상당히 나왔고, 엄청나게 유의미하다고 말 수도 없지만 확실한 거는 유의미하냐 무의미하냐 두 가지 갈래를 따져보면 이것은 유의미한 거예요, 데이터적으로. 그러면서도 오늘 휴온스 같은 경우는 그쵸, 이게 나와요. 실적이 나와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백칠십이 퍼센트, 전분기 대비해서 칠백 퍼센트 성장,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휴온스는 뭘로 성장하느냐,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오면 AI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칩 케이칩스법 논의 전망의 기대감 동안, 그러면 실제로 케이칩스법에 대해서 이게 되면은 지금 실제로 어보브반도체하고 엠케이전자하고 네페스아크 같은 경우는 실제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실적이 나는 회사입니다. 제주, 제주 반도체 이제 전력 반도체 관련주로 올랐는데 제주 반도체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십일 년까지 실적이 괜찮았고 이십이 년도 여기서 보시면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해야 되겠지만 이백사십억, 총 삼백억 영업이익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제주 반도체는 참고적으로 소형주기 때문에 조금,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바-, 이렇게 상승폭이 상당히 나왔고 거래대금이 이천사백억이 더였기 때문에 향후에 제주 반도체는 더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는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지금 장기적으로는 길게 알았기 때문에 실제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최근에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가 계속 나온다 하면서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네이버, 어, 평생 갖고 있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었어요. 실제로 여기서 많이 사셨죠. 이십만 원 이하에서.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지금 최근에 삼십만 원 리포트가 나왔어요. 예, 티피가. 그러면서 타겟 프라이스가 삼십만 원까지 나왔다는 얘기는 뭐냐면 기존의 목표 주가를 조금 조금씩 올리다가 에이아이라는 게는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시면 AI 이티에프, 이티에프 어, 오픈 에이아이 투자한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최근 삼 개월간 구 퍼센트 올랐고, 나스닥 상승률은 소폭 웃돌고 있고, 챗지피티와 비슷한 에이아이 챗봇을 삼월, 삼월에 출시한다고 밝힌 바이두 또한 큰 폭으로 상승했다. 네이버도 올 상반기 내에 챗, 어, 서, searching, searching 지피티, 예, 검색형 지피티를 출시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지피티 에이아이 열풍 빅뱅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돈을 벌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은 오늘 구십이만 원 버셨고, 위세아이텍 이런 에이아이 관련주 에스비에스 십삼만, 삼십만 원, 위세아이텍 사십구만 원, 백삼십만 원, 모델솔루션 삼십만 원, 에스비에스 삼십구만 원, 위세아이텍 오십. 이게 다 강남선비가 빅데이터 클럽에서 추천한 종목들인데, 이 추천한 종목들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면서 공부를 하면서 같이 어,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에코프로비엠 이십일 퍼센트, 솔트록스 이것도 에이아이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 그쵸? 그쵸? 이거는, 이거는 이제 제가 추천한 적이 없습니다. 이건 추천했었고, 이거 추천했었고, 그쵸? 이런 식으로 기아 추천했어, 지에스리테일, 에스비에스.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불특정 다수의 회원분들이, 자, 지금 계속 수익 인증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오늘도 두산밖에 삼만 삼천 원 수익 감사합니다. 계속 수익 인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강남선비와 함께 하시면 이런 식으로 사십만 원, 그쵸? 모코엠시스 수익 났습니다. 팔천육백 원 감사합니다. 모델솔루션 만 팔천 원 수익 감사합니다. 어, 기아 수익 감사합니다. 지에스리테일 수익 감사합니다. 어, 그죠? 롯데정보통신 십삼만 원 수익 감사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는 게 핵심입니다. 우리 빅데이터 클럽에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은 불특정 다수의 회원분들이 이런 식으로 꾸준히 성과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이월 십삼일에 위세아이텍을 만 오천이백 원 추천받으면 딱 수익이 나. 그쵸? 이월 십삼일 더블유씨피 추천하면 오늘 아침에 딱 수익이 나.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면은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함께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네이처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오십육만 원. 그쵸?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은 지금 어떻게 보면 시작에 불과합니다. 제가 일월 삼일에 공식적으로 유튜브에 추천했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추천드리고 몇 프로가 갔습니까? 몇 프로가 갔습니까? 여러분들. 자, 일월 삼일에 일월 사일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정확히 추천드렸습니다.
저는 항상 웬만하면 바닥에 있는 걸 추천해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리스크 대비하면 대박이 날 확률이 상당히 높고, 그게 삼백 종목 가까이 추천드려서 이십팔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난 강남선비만의 비결이고 강남선비 회원들만의 수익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운 얘기 잔뜩 들어가면서 저기 꼭대기 있는 주식을 잡는다면 수익이 날 확률은 조금 적, 줄어들 것입니다. 근데 강남선비는 카카오, 네이버 이런 것들도 눌림목이 어딘지, 어제 영상에서도 카카오 같은 경우는 육만 삼천 원이 중요한 저의 데, 데이터다. 빅데이터라는 거는 별 다른 게 아니고 이 주식이 갖고 있는 고유의 변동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 주식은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내외, 십 퍼센트 내외, 단기로 지지할 땐 칠 점 사 퍼센트였지만 지금은 변동성이 좀 크기 때문에 육만 삼천 원까지 떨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 여러분들에게 명심하셔야 될 부분은 지금 아무래도 위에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대로 올릴 수도 있어요. 오, 그대로 올리면 저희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만 수익 나는 거예요. 저희 빅데이터 클럽은 제가 이제 네이버, 어, 회원분들 수익이 많이 나셨어요. 보면 어, 평생 갖고 계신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 여기서 보면 천사백만 원 수익 났죠. 그쵸? 백만 원 수익 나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이 꾸준히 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그죠? 벌써 천오백만 원 버셨다. 뭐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죠? 모델 솔루션은 몇 번을 우려먹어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납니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과거에 추천주가 좀 많았었어요. 예. 근데 이제 제가 한 여섯 달 전부터는 제가 한 여섯 달 전부터는 추천해 준 걸 또 추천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추천주가 아주 픽스로 열 종목 내외로만 가. 종목이 적을 때는 평균 한 세 종목, 네 종목만 홀딩하고, 예, 아주 적을 때는 한두 종목만 홀딩하고 종목이 아예 없는 경우도 있어. 그런 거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됩니다. 강남선비가 과거에는 추천주가 좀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추천주가 상당히 적어요. 적은 상태에서 이렇게 수익이 난다는 거는 저희 빅데이터 클럽 오늘 같은 경우도 에스비에스 수익 나고, 지에스리테일 같은 경우도 어제 그제 여기서 이만 구천팔백 원 이하, 이만 구천육백 원 이하, 칠백 원 이하 여기서 매수하라고 했는데 바로 이백구십육만 원 사신 분들 삼백사만 원까지 사자마자 아주 깔끔하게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뭐 어버브 반도체로 혹시라도 사고 싶으시다 하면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 오셔가지고 함께 하셔야 돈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혼자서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힘든 것입니다. 원래 인생이라는 게 혼자서 힘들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시스템 안에서 함께 해야 됩니다. 공동체 안에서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저도 솔직히 사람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혼자 사는 거 좋아해요. 근데 혼자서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항상 그렇죠? 공유해야 되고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추천주를 공유해줘가지고 삼백 종목 가까이 추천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수익이 난 거는, 여태까지 강남선비는 매일매일 삼십 개 이상의 리포트를 확인해가지고 그 중에서 가장 핫한 종목, 그러면서도 거래대금이 활발하면서도 눌림목이 생겨가지고 앞으로 추가로 올라갈 수 있는 실적이 우량한 종목들을 위주로 추천해드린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AI 관련 이티에프는 뭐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찾아 헤맨다면은 어, 이런, 물론 이제 이런 리포트를 통해서 같이 공부시켜 드릴 수는 있어요. 그렇죠? 뭐를 사면 좋다. 어, 미국에서도 AI 관련주 찐 에이아이는 뭐 엔비디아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AI 관련해서, AI 반도체 관련해서 진짜 AI 반도체 지금 제가 언급드리진 않았습니다만 그 관련주들 그냥 시원하게 언급드릴까? 그냥 빅데이터 클럽 가입을 하세요. 왜냐면은 이 종목들은 진짜 크게 갈 종목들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두세 종목 딱 이제 있는데 그 종목들은 엄청 어, 크게 올라갈 종목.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제가 여기서 추천드려서 이렇게 올랐는데 이것도 바닥 대비하면은 일단 세 배 먹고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말고 뉴로메카도 추천드렸고 에스비, 에스비비테크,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는 강남선비가 대놓고 이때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이때 하락장이었는데 여러분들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 이 종목이 만 칠천오백 원과 만 육천 원 사이에서 지지하면서 반등을 줄 때 그때가 바닥일 것이다. 이번 시장의 하락장은 거기서 끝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에스비비테크 실제로 어떻게 됐냐? 왜 강남선비와 수백 명의 회원분들이 함께 하느냐? 이거는 우리 빅데이터 클럽의 회원분들이 검증시켜드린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종목 추천을 저 같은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색안경을 끼고 보는 사람들이 종종 있을 수 있겠는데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딱 한 가지의 근거를 대고 싶어요. 딱 한 가지 근거는 불특정 다수의 회원분들이 수년간 함께하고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실제 지금 당장 계속해서 꾸준히 일주일 단위로 수익, 최소 일주일 단위로 수익이 나야 돼요. 최소. 예. 가끔은 하루 이틀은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검증된 시스템이라면은 최소 일주일 단위로는 거의 수익이 꾸준히 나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 회원이, 회원이 결국은 검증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회원수가 많다고 꼭 좋은 데는 아니에요. 회원수가 많은데 막 장기 결제만 막 유도하는 데 있어. 그런 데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헬스장도 똑같아요. 장기 결제 그런데, 어, 그런 데서 위험 이제 사자가 많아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막 예를 들어 십이 개월에 헬스장, 어? 어, 사십만 원이면 싸 보이죠. 삼십만 원이면 뭐 싸 보이죠. 엄청 싸 보이죠. 그렇죠? 뭐 이십만 원이면 엄청 싸 보이죠. 그렇게 천 명한테 회원가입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위험한 겁니다. 위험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가입을 하실 거면 한두 달, 석 달치로만 처음에는 가입을 무조건 받습니다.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한테 뭐 여섯 달, 아홉 달 이렇게 가입 안 받아요. 왜냐? 여러분들이 저를 검증해야 되는 거고 저도 여러분들을 검증해야 되는 겁니다. 이분들이 뭐 잘 하느냐 아니면 못하고 진상만 부리면은 저랑 그냥 떨어져 지내는 게 서로가 살 길인데, 그쵸? 그죠? 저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무리 가족이라도 저한테 진상 부리면은 저랑 저는 그냥 별로예요. 저는, 저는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이제 헛소리해서 죄송하고, 사람이, 그쵸? 사람이 편안한 인생을 살고 싶다 하면은 결국에는 자기한테 돈을 벌어다 줄 사람을 함께 하셔야 돼요. 자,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보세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십일만 육천에서 이십일만 원, 뭐 여기까지 조금 더 떨어질 수 있지만 하락폭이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나오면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매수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저는 네이버, 엘지전자, 케이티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것보다도 오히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씨제이이엔엠 같은 게 단기로 이제 조금 편하게 수익을 내실 분들은 이런 거 이제 떨어지면 여기서 잡으면 수익이 날 확률이 있습니다. 지금 십만 원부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어보브 반도체 지금 계속 이런 뭐 휴온스 뭐 이런 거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포인트들은 이건 이제 매수가 잡으려면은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 오셔가지고 함께 하셔야 됩니다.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이니텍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니텍 오늘 어떻게 됩니까? 바로, 그쵸? 바로 이렇게 급등 나옵니다. 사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빅데이터 클럽뿐만 아니고 유튜브에서 꾸준히 추천을 드리고, 어, 모코엠시스는 오늘부터는 이제 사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분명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어제 영상에서. 그쵸? 어, 혹시라도 사실 분들은. 다만 이제 소형주고, 어, 이건 리포트가 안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공식 추천을 드리진 않지만 유튜브에서는 뭐 제가 이제, 어, 데이터 덱으로 한번, 어, 여러분들 해보실 분들 해보셔라. 모델 솔루션이 수익 났고 알서포트도 수익 났죠. 이런 것들 다 AI 관련주로서 수익이 나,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알서포트 같은 경우도 어, 지난달 삼십 일에 여기서 이제 사면 수익이 난다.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 실제로 추천을 드려서 수익이 났고, 그리고 이제 에스비에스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는 수익 구간에 시작합니다. 제가 어제 분명히, 어, 십이월 십삼일, 이월 십삼일에 분명히 추천드려서 수익이 났습니다. 자, 엘지전자 같은 경우도 일월 십칠일에 추천드렸는데 추천드리자마자, 어, 전장부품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늘어난다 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기대감이 크다 해서 지금 이만큼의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크게 시원하게 가고 있는데, 엘지전자는 혹시라도 하락이 나오면은 하락이 나오면은 긍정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마침 하락이 나오면 이렇게 가는데, 이런 건 여기서 이렇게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이제 내리는 타이밍이 생길 거예요. 한, 한 보름 후쯤에 그 타이밍이 생기면 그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가입을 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이렇게 꾸준하게 성과가 이런 식으로 나진 않기 때문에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여기서 보시면 뭐 사십팔만 원, 그쵸? 엄청나게 매일매일 꾸준하게 성과가 나고 있으니 구십만 원, 오늘 같은 경우도 백만 원, 구십만 원, 뭐 백만 원, 구십만 원, 뭐 노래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 그쵸? 매일매일 수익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드려요. 불안한 장세지만 수익 감사드려요. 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거의 꾸준히 수익이 납니다. 제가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추천한 종목 중에도 거의 다 수익인데 좀 한 종목이 조금 비틀렸는데 그 한 종목 또한 리포트가 나오고 향후에 실적 성장이 기대, 실적 성장이 기대된다는 종목이에요. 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리포트가 나오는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저보다 똑똑한 사람의 이런 리포트를 읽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어, 이게 합당하다 하면은 엠케이전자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추, 어, 이게 리포트가 나오는데 실제로 제가 이날 추천드리면서 엠케이전자 리포트를 공유해드렸었어요. 지금 상한가 엄청나게 올랐죠. 만약에 그 당시에 빅데이터 클럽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이 종목을 샀다면 삼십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도 어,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바닥권에서 굉장히 훌륭한 기업들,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도 훌륭한 기업들이 지금 이렇게 꿈틀꿈틀 올라오고 있고, 그죠? 실적이 좋아졌다. 실적은 엄청 좋아졌는데 바닥권에서 반등을 준다. 이런 종목들에 집중을 하시면 여러분들 큰 성과 낼 수 있습니다. 강남선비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네이버는 여태까지 피비알 역사적으로 이십 년 사이에 이 배 이하였던 적이 없다 해서 여기서 계속 여러분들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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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쵸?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떨어진다고 얘기한 사람들 말 듣다가 여러분들 어, 그런 부정적인 말 듣다가 거짓골을 못 면합니다. 예, 결국에 그런 사람들 나중에 상승장 다 끝나면 그때 매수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뭐가 문제냐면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돈이 없어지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오늘 같은 경우도 뭐 티쓰리 이런 것들 어 상당히 이제 급등했는데 이런 것도 이만 삼천이백 원, 이만 삼천 원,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이천 원 이런 라인에서는 어 이제 지지하고 또 급등 가능성 있는 패턴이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